백오십의 약수인 것을 모두 고르라 그랬잖아. 아주 대표적으로 나오는 그 각각 학교 시험 문제 일 번 문제? 그치? 되게 쉬운 그런 거. 난이도도 없어요. 아주 그런 거. 그럼 일단 이거 백오십의 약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선우야 너 뭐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치밀어 올라. 소인수 분해죠. 선우는 이제 뭐냐 빠르니까 그냥 할게요. 백오십이란 거 소인수, 소인수 분해하면 십오 곱하기 얼마? 십이죠? 여기 이가 몇 번 들어있어? 한 번 들어가 있지. 그지? 여기서 삼이 몇 번 들어가 있어? 한 번 들어가 있죠.
한 번.
그 다음 오가 여기도 한 번, 여기도 한 번 들어가 있지. 그럼 어떻게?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맞아요? 그럼 이것의 약수를 갖다가 고르라 해서 일 번은 돼, 안 돼?
네. 돼요.
이 번은?
안 돼요.
그렇지. 그 다음 삼 번은?
안 돼요.
왜 안 돼요? 이 번하고 삼 번은 지수가 더 커버리죠?
네.
얘보다? 어, 그렇게 찾는 거죠. 사 번은?
돼요.
되죠. 오 번은?
안 돼요.
오케이. 자, 그럼 넘어갈게요. 넘어갈게요. 넘어가게 되면요. 백오 번 봐봐요. 백오 번. 팔십사의 약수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수를 구하라. 어쨌든 팔십사에 뭘 구하래?
약수.
약수 구하래. 그럼 뭐 하고 싶다?
소인수.
소인수 분해 하고 싶다. 그럼 소인수 분해 합시다. 팔십사라고 하는 것은, 팔십사라고 하는 것은 뭐 간단한, 원래 팔십사를 어떻게 해줘야 돼? 선우야, 원래 이렇게 해주는 거야. 학교에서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게 되면 요렇게, 요렇게. 맞아 안 맞아? 맞아요?
맞아요.
그래서 이의 몇 제곱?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? 칠 이렇게 됐어요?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큰 약수는 뭐야?
네.
가장 큰.
칠.
가장 큰 약수. 생각 잘해.
아, 팔십사요.
그렇지. 가장 큰 약수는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, 팔십사 그 자체가 되겠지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근데 여기서 지금 두 번째로 큰 거래.
맞아요.
두 번째로 크다라고 하는 것은, 두 번째로 큰 약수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 바로 전 거지.
네.
얼마야?
사십이.
어떻게 사십이? 소인수 분해 한 상태에서 불러봐. 어떻게 사십이야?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야.
이.
너 머릿속에 팔십사하고 사십이 이거 생각하면 안 돼. 사십이로 나누어 떨어진다가 아니라 얘를 찾아보고 얘를 바라보고, 아이고, 얘를, 얘를 바라보고 얘를 찾아야 돼. 선우야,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?
네.
얘가 가장 큰 수니까 여기서 어떻게 곱하기 하나만 빠져버리면 되겠죠. 얼마? 제일 작은 거 요거 하나만 빠지면 되겠지.
칠.
그래서 얘가 일 제곱. 그래서 얼마야? 답은 얼마라고 써줘요?
사십이.
사십이라고 써주면 되겠지. 선우야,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이해 갔어요? 그 다음에 백육 번 잠깐 볼게요.
백육 번 보세요. 약수 개수 구하는 거. 다음 중 약수의 개수가 가장 적은 것이다 라고 했는데 한 번만 보자. 약수의 개수가 가장 적은 것이라 그랬지? 그 약수의 개수라고 물어봤으니까 아, 다 뭐 해야 되겠다.
소인수분해.
소인수분해. 자, 삼십육이라는 거는 <clears throat> 소인수분해하면 알겠지만 구, 사, 삼십육이에요. 그래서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얼마? 삼의 이 제곱 이렇게 나와요. 알겠어요? 그럼 얘 약수의 개수 몇 개일까?
네. 아홉 개.
아홉 개. 그렇지. 얘는 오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십.
이 곱하기 오의 제곱. 약수의 개수 몇 개? 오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육. 그렇지. 그 다음에 얘는 약수의 개수 몇 개?
일곱 개.
일곱 개. 여긴 몇 개? 아까 좀 봐. 여긴 일곱 개, 여긴 몇 개였지? 여섯 개. 삼, 이, 육. 여기는?
여덟 개.
여기는 아홉 개.
아홉 개.
그죠?
네.
어, 그 다음에 여기는? 여기는 몇 개일까?
여덟 개.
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몇 개? 여덟 개 나오겠다. 여긴 몇 개? 오 곱하기 이니까 열 개 나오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안 갔어?
다섯.
그래서 가장 적은 것이 나오면 답 몇 번?
오십이 번.
이 번 이렇게 나오면 돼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그럼 여기 끝까지 봐. 봐봐. 만약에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와서 니들 헷갈리게 할 때가 있어. 손에 끝까지 봐야 돼. 잘 봐. 이거 약수 개수 몇 개야?
아홉 개.
정말 아홉 개?
아, 음,
이상하다라는 거 생각해야 돼. 뭔가 이상해.
네.
뭐가 이상해?
구가 소인수.
그렇지! 약수의 개수를 갖다 물어봤을 때 지수에다가 일씩 더한 다음에 서로 곱하는 거였죠. 왜 일을 더해야 되는지, 왜 곱해야 되는지. 그지? 그런 것도 했었단 말이지. 근데 일씩 더해서 둘이 곱하기 전에 A하고 구라고 하는 요것이 지수의 밑이 어떻게 해? 반드시 뭐 해야 돼? 얘 소인수여야 돼. 한마디로 뭐 해야 된다? 소수여야 된다고요. 근데 구는 소수야 아니야?
아니.
아니지. 무슨 말하는지 얘가? 그 말인즉슨 얘는 소인수분해 다시 해보면 이의 이 제곱하고요. 구의 이 제곱이라는 건 무슨 뜻이야?
삼,
구를 몇 번 곱해라? 두 번 곱해라.
두 번,
근데 이 말은 또 무슨 뜻이에요? 삼의 이 제곱을 몇 번 곱해라? 두 번 곱해라.
두 번,
그러면 이 말은 또 무슨 뜻이에요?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을 몇 번 곱해라? 네 번 곱해라. 이 말이지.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?
팔,
얘가 나중에 중학교 이 학년 지수 법칙하게 되면 이제 이것도 빨리 계산하는 것도 알게 될 거야. 그럼 이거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야?
열 개.
삼 곱하기 오지.
아, 오,
답 몇 개?
열다섯,
열다섯 개. 이런 것도 조심하시면 된다. 선우 이해 가냐 안 가냐?
팔,
이해 가? 넘겨봐봐. 그 안에 질문 있으면 얘기해.
네.
백십 번. 백십 번까지 질문 없어?
네.
오케이, 백십 번 보자. 이거 선생님이 잠깐 해줬었지? 삼백의 약수의 중에서 삼의 배수의 개수다라고 해서 삼백의 약수 중에서 삼의 배수의 삼의 배수의 개수. 이 말은 무슨 뜻이야? 삼백을 일단 약수를 갖다 물어봤으니까 삼백을 어떻게 하고 싶어?
소인수.
그렇지, 소인수분해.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얼마? 백이 될 건데 백이라는 게 또 어떻게? 사 곱하기 이십오가 나오니까 삼백이라는 건 삼 곱하기 이가 몇 번?
이십.
두 번.
이.
오가 몇 번? 두 번이니까. 이렇게 쓰면은 니들은 아직 안 이쁘니까 어떻게 써줘? 소인수가 어떻게? 작은 거부터 차례대로 써주면 좋겠죠.
작은 거부터.
이의 몇 제곱? 이 제곱. 그럼 삼 곱하기 오의 몇 제곱? 이 제곱. 이런 식으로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아유.
그럼 이것의 약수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 삼의 배수라고 했죠. 그럼 삼의 배수라는 것은 보통 어떻게 표현된다 그랬어? 삼의 배수, 오의 배수, 육의 배수, x의 배수, m의 배수, k의 배수, 선우의 배수, 준걸의 배수 이런 건 어떻게? 준걸의 배수는 어떻게 표현돼? 준걸 곱하기 얼마?
삼.
준걸 곱하기 삼이 아니라 준걸의 배수. 준걸 배수는 어떻게? 준걸 곱하기 어 이렇게 표현되죠? 그럼 삼의 배수는 어떻게 표현될까?
삼 곱하기
삼 곱하기 어. 이해가세요? 삼의 배수는 삼 곱하기 어 이렇게 표현이 될 거라고. Understand이야?
네.
아, 그럼 이렇게 생겨먹은 것의 개수를 갖다 구하면 되겠죠. 한마디로 무슨 뜻이야? 얘를 갖다가 해석을 좀 달리 해보면 삼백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 중에서 삼의 배수, 이 약수 중에서 삼의 배수는 삼 곱하기 뭐라고 표현된다? 어로 표현된다고. 그럼 여기 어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뭐가 돼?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오의 이 제곱이 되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? 이해 가요? 그럼 결국은 삼의 배수, 약수 중에서 삼의 배수를 구하라는 것은 결국 뭘 구하라는 거야? 요놈이 나올 수 있는 개수를 구하라는 거죠?
네.
요것의 개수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개수는 뭐야? 일도 있고요, 이도 있고요, 이의 제곱도 있고요, 오도 있고요, 오의 제곱도 있고요, 이 곱하기 오도 있고요, 이 곱하기 오의 제곱도 있고, 이 제곱 곱하기 오도 있고요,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도 있겠지. 이해 가 안 가? 그럼 그것들은 내가 말하고 나니까 이것들의 개수를 갖다 구하라니까 다 말하고 나니까 어?
아유.
뭐랑 같다?
구.
뭐랑 같다? 얘의 뭐랑 같다?
예, 지수.
얘의, 얘의, 얘의 약수의 개수와 같더라.
약. 개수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안 갔어?
다섯.
아, 그러면 결국 몇 개 나온다? 아홉 개. 얘 약수의 개수가 바로 삼의 배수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안 갔어?
다섯.
이해 가십니까? 자, 그 다음 밑에 보면 이 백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. 백십삼 번 보시면요, 이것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? 이십사 개래요. 이거 잘 들어라. 이거 어렵다. 성현이 이거 잘 들어야 너 이거 맞췄어?
네.
맞췄어요? 맞췄을 때 어떻게 풀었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보고 선우야 가봐.
수학이라는 건 문제 풀다 보면요. 문제 풀다 보면은 체계적인 풀이 과정이 나와야 돼. 딱, 딱, 딱 이래서 어떻게 답이 딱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?
네.
그래야 문제 풀었을 때 어! 얘는 누가 뭐라 해도 정답이네. 만약에 답지가 틀, 내, 내가 그렇게 풀어서 답이 나왔어. 근데 답지랑 틀려. 그럼 선은 뭐라고 해야 돼? 어? 답지가 틀렸네? 뭔 말하는지 이해가?
네.
이러 이 정도가 돼야 돼. 체계적인 풀이가 탁, 탁, 탁 돼야 돼. 그리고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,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다 생각해 봐야 된다. 백십삼 번이 그런 걸 보여주기 딱 좋은 거야. 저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봐봐. 이거 약수의 개수가 이십사 개라 그랬지. 아, 일단 칠판 봐봐. 일단 칠판 봐봐. 이거의 약수의 개수가 이십사 개라 그랬으니까 저 이십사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온 거야? 얘 지수에 대해 각각 얼마? 일씩 더한 다음에 곱해준 게 이십사라는 거지. 그러면 식을 한번 적어보는 거지. A 플러스 일 맞아?
네.
곱하기 B 플러스 일. 체계적이라는 건 모든 식 쓰는 과정까지 포함한 거야. 알겠죠? 선생님 어떻게 푸는지 잘 봐요. 그 다음 곱하기 B 플러스 얼마?
일,
일. 이것이 얼마 나와야 돼?
이십사.
이십사가 나와야 돼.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?
네.
자, 그렇다면 잠깐 계산을 해줘 보니까 여기 안에 있는 거 계산이 되죠.
네.
A 플러스 일 곱하기 얼마입니까?
삼,
삼이고요. 곱하기 B 플러스 일.
일,
이것이 얼마 나와? 이십사가 나오지. 여기까지 앉아서 되냐?
네.
그럼 여기서 보세요. 얘랑 얘랑 그 다음 얘까지 곱하면 이십사라는 얘기니까 그럼 얘랑 얘만 곱하면 얼마라는 얘기야?
팔,
그렇지. 그러면 아, 얘 나눠줘 버리면 a 플러스 일하고 뭐랑 곱하면 b 플러스 일이랑 곱하면 얼마야?
플러스 일,
팔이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얘가? 여기서 뭐랑 뭐랑 곱했을 때 팔 나온다 그랬으니까 선우는 여기서 뭘 해야 돼? thinking을 해야 돼. 생각을 하라고. 생각을 해봐야 돼. 어떤 생각이냐? 뭐랑 뭐랑 곱해야 팔이 나오지? 일, 팔, 이, 사, 사, 이, 팔, 하나. 이해가 안 가?
팔,
이렇게 서로 곱했을 때 팔이 나오는 거죠?
네.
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해보는 거랬어. 식 이쁘게 쓰고 a 플러스 일이 일일 때 b 플러스 일이 팔이라면 팔이 나오는 거지.
네.
그지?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봐. a 플러스 일이 일이 나올 수 있어?
아니요.
왜 없어?
이,
a는 자연수라 그랬지. a, b는 자연수라 그랬죠. 수학은 이런 거야. a가, a가 단순하게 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, 단순하게 뭐, 뭐, 뭐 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주었잖아요. a, b는 뭐라 그랬어? 자연수라 그랬죠. 자연수는 뭡니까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a하고 b는 뭐 해야 돼? 영이 될 수가 없어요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그렇다는 것은 a가 영이어야지만 얘가 일이 될 텐데 그럼 a는 영이 될 수 없다 그랬으니까 이 경우는 돼, 안 돼? 안 된다는 거지. 왜 안 된다? 라고 한다면 선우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? a하고 b는 뭐이기 때문에?
A하고 B는 무슨 수이기 때문에? A하고 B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안 된다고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야. 근거에 따라서, 논리적 근거에 따라서. 누구도 반박 못하게. 그러면 일, 팔이 안 된다는 건 팔, 일 역시 마찬가지로 돼, 안 돼? 안 된다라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지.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남죠.
네.
그럼 여기서 두 가지 경우를 나눠서 생각을 또 해봐야죠. 아, A 플러스 일이 얼마일 때요? 이라면 B 플러스 일이 얼마라는 거야? 사라는 거지. 이해 가 안 가? 그러면 A 플러스 일이 이였을 때니까 여기서 A 값은 얼마야?
일,
일이죠. 그 다음 B 플러스 일이 사라는 거니까 B는 얼마야?
삼,
삼이죠. 그 다음 A 플러스 일이 사일 때니까 A는 얼마야?
삼,
삼이죠. 그 다음 여기 B는 얼마가?
이, 아, 일, 일, 일.
이가 일이 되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안 갔어?
봤어요.
이해 갔어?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찾아주면서 A 값과 B 값을 찾아놓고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A 플러스 B니까 A하고 B하고 더하는 경우가 생기는 걸 보니까 일하고 이하고 더하는 삼, 이거 삼이야?
네.
일하고 삼하고 더하나 삼하고 일하고 더하나 값은 어떻게 해? 다 똑같지? 그래서 얼마?
사, 삼,
사. 다 몇 번? 사 번. 선우야, 너 왜 가면 여기서 왜라는 질문을 할 수 있냐? 네가 선생님이라고 생각해봐. 이거 서술형 저, 이거 서술형 식 이렇게 쓰면 깎을 수 있을 것 같아? 못 깎어. 못 깎아요. 깎을 게 어딨어. 뭐 이렇게 동글뱅이 치는 건 할 필요 없지 성우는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? One more time. 봐봐. 한 번만 더 해볼게. 똑같은 문제 한 번 더 해볼게요. 보세요. 다시 보세요. 봐봐요. 아, 약수의 개수가 몇 개? 이십사 개. 이십사 개는 어떻게 나온다? A 플러스 일하고요. 곱하기 B 플러스 일하고요. 곱하기 B 플러스 일하고 나온다. 곱하면 이게 몇 개 나온다? 이십사 개가 나온다. 그죠?
네.
그 다음 어 그러면 A 플러스 일하고요. 곱하기 B 플러스 일하고 수력 곱하면 얼마가 나온다? 팔이 나온다.
아, 팔,
그럼 팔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모두 몇 가지가 있다? 여기 일, 여기 팔, 그 다음에 이, 여기 사, 여기 사, 여기 이, 여기 얼마? 팔, 여기 일. 근데 일, 팔하고 팔, 일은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왜? 왜? A하고 B는 뭐이기 때문에? 자연수이기 때문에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, 안 가? 이해 갔어? 그럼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나오죠? 아, A 플러스 일이 A 플러스 일이 이라면 A 값은 얼마? 일이고요. 맞아요? 그 다음 B 플러스 일이 사라면 B 값은 얼마? 사고요. 아, 삼이고요. 맞아요? A 플러스 일이 사라면 A 값은 얼마?
삼,
삼이고요. B 플러스 일이 얼마냐? 이라면 B는 얼마야? B는 일이지. 생각 잘해.
뭔지 이해 갔어?
네.
그럼 여기서 A, B, A, B가 이렇게 나오죠?
네.
그죠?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야? A랑 B랑 더하는 경우니까 뭐야? 일 플러스 삼이랑 삼 플러스 일이랑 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같죠? 답은 얼마?
사.
사. 식 써서 풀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내가 바라는 건 이거예요. 이 식만 있다면요, 선우한테 내가 왜? 라고 질문 던지면 넌 식 보고 얘기만 하면 되거든. 이게 처음에 자리 잡혀야 돼. 이게 안 잡히면 안 돼, 선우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너 오늘 찍어놓은 방송 올려놓을 테니까 오늘 거는 반복해서 좀 잘 봐. 감이 떨어지거나 그럴 때 아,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좀 보라고요. 대표 유형 잠깐 볼게요. 백십사 번. 십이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십이라 그랬으니까 다음 중 네모의 값이 될 수 없는 거야. 이거 선생님 어떻게 풀라 그랬어?
대입했어.
얘 대입해서 풀라 그랬지. 그럼 일단 저거 어떻게 해야 돼? 십이부터. 십이 곱하기 네모 요거부터. 삼, 이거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얼마냐?
네?
십이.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네모 십이는 사, 삼십이니까. 이것의 뭐야? 이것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?
열두 개.
열두 개다. 그럼 섣불리 여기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얼마예요? 열두 개가 나온다. 이렇게 하면 돼? 안 돼? 안 된다 그랬어. 이건 어떻게 한다? 각각 다 대입을 해 보고 풀라 그랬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자, 그쪽 라인에 질문 있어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? 백십칠 번도 잘 했어요?
네, 대입했어.
백십칠 번 대입해서 풀었어요. 그 백십칠 번 해설이 돼 있었어요. 연습장에 보니까 열심히 했더라고. 선생님 넘어가. 근데 식 글씨 쓰는 거 조금만 더 또박또박 쓸 수 있도록 해요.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? 이해 가십니까?